가처분 신청이 미성년자 재산 보호에 사용되는 경우는 언제인가요? 미성년자의 재산이 부모나 법정대리인의 부당한 처분 위험에 놓였거나 제삼자의 불법 점유 침해 가능성이 있을 때 법원이 신속히 재산 처분을 금지하거나 관리인을 지정하기 위해 가처분 신청이 활용됩니다. 예를 들어 상속으로 부동산이나 예금을 취득한 미성년자가 성년이 되기 전 부모가 이를 임의로 매도 인출하려는 정황이 있으면 보전처분으로 처분금지 가처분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때 신청인은 친권 남용이나 재산 유용의 개연성을 구체적으로 입증할 자료를 제출해야 하며 긴급성과 보전 필요성이 인정돼야 합니다. 절차상 가처분 인용 후에는 관리권자를 법원에 선임 신청하거나 별도의 본안 소송으로 재산권을 확정하는 전략이 병행될 수 있습니다. 실무에서는 서류 누락이나 사유 불충분으로 기각되는 경우가 많으므로 초기 단계부터 사건의 경위, 재산 내역, 위험 사정을 체계적으로 정리하는 것이 핵심이며 특히 미성년자의 권익이 본질적으로 침해되지 않도록 장기적 관점에서 대응 방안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